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크로아티아에서 열리고 있는 속기 대회에서 경기 하나를 가지고 와봤고요. 어, 파비아노 카루아나와 레본 아로니안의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카루아나 겨-, 백을 잡고선 경기를 디포로 열었고요. 자, 경기는 다시 한번 님조 인디언 디펜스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요새 카루아나가 이 디포로 시작을 해서 님조 인디언 디펜스를 꽤 많이, 어, 이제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 활용을 했, 그 했다기보다 상대에게 님조 인디언 디펜스의 가능성을 내주고 있다, 이렇게도 이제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새 이제 현대 체스에서 가-, 그 특히 이 top grandmaster 레벨에서 이 인디언 게임이 퀸스 갬빗 거절의 상위 호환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이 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인고 하니, 여기서 이제 백이 나이트를 전개하게 되면 이게 님조 인디언 디펜스의 가능성이 생기는데, 근데 이제 top 레벨 선수들 입장에서는 이 님조 인디언 디펜스가 좀 까다롭다라고 보통 평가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흑에게도 좀 경기를, 어, 괜찮게 풀어갈 수 있는 어느 정도 기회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안 내주기 위해서 나이트를 다른 쪽부터 전개를 하는 편인데, 근데 이렇게 되고 나면 흑이 디파이브로 나오면서 퀸스 갬빗 거절을 조금 더 괜찮은 버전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 킹사이드 나이트가 그러니까 나오는 게 자연스럽긴 하지만 이게 오프닝에 당장에 뭐 압박을 건다거나 자 그런 수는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살짝 어 이제 불필요한 전개를 좀 먼저 했다, 뭐 이렇게도 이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그 님조 인디언 디펜스로 갔다가 이렇게 이제 한번 찍고서는 퀸스 갬빗 거절하는 게 그러니까 하나의 이제 트렌드로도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데, 자, 근데 이제 카루아나가 이렇게 님조 인디언 디펜스를 계속 내주면서 그러니까 뭔가 좀 플레이를 한다고 보면은 이게 패러다임이 좀 바뀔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경기는 다시 한번 님조 인디언 디펜스가 됐고요. 자, 카루아나가 선택한 라인은 에프 쓰리였습니다. 자, 이거는 코모치 베리에이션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 또 이제 알렉세이 시로프의 이름을 따서 뭐 시로프 베리에이션 요렇게도 좀 불리는데, 자, 백의 전략은 굉장히 명확하죠. 자, 지금 상대가 나이트 전개하고 이포 막아놓고 뭐 비숍 핀까지 걸면서 결국 이 밝은색 칸에 대한 싸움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폰을 끌고 와서 이포 칸을 확보를 하겠다는 거죠. 자, 흑은 디파이브로 밀면서 일단 이포 칸을 막아 세우는 모습이 됐고요. 자, 백은 에이쓰리로 이제 비숍을 괴롭힙니다. 자, 이거는 비숍 나이트 교환을 좀 강제하겠다는 아이디어가 좀 숨어져 있죠. 자, 비숍이 지금 이렇게 뒤로 빠지게 되면 이제 그대로 이제 트랩에 걸리면서 잡히는 걸 테고, 자, 그리고 이제 비숍이 이제 뒤로 빠지는 경우라면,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핀이 풀리니까 백이 이포로 올라가면서 이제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요소가 생겨납니다. 자, 근데 이제 비숍을 빼는 것도 그 안 되는 플레이는 아닌 게, 이게 흑이 결국 비숍을 두 수에 걸쳐서 전개를 했지만 이 백의 에이쓰리가 그렇게 도움이 되는 수냐, 요거는 살짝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 자, 근데 이제 백이 이포로 잡는 경우에 있어서 이제 흑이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잠깐만 좀 따라가 보면, 교환하고 나서 흑이 결국 씨파이브 혹은 이파이브로 이 중앙 공간을 이제 부수면서 이제 플레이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 한 십 년 전쯤에 히카루 나카무라가 그 이제 칼슨과 이제 가-, 요 라인으로 경기를 했었거든요. 자, 거의 이제 벼랑 끝까지 몰아세웠지만 결국 이제 칼슨에게 역전을 이제 다 그 이제 허용했던 자, 그런 경기가 있는데, 그때 이 라인이 딱 요거였어요. 자, 그래서 요것도 이제 방법이긴 하지만, 근데 대개의 경우는 이제 비숍 나이트 교환을 하고서 이 경기를, 어, 풀어가게 됩니다. 자, 더블 폰이 생겨났고 흑은 씨파이브로 이제 중앙 공간에서 이제 압박을 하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오프닝이 코무치 베리에이션으로 이제 시작은 됐지만, 근데 어느 정도는 세미시 베리에이션과 조금 닮아있는 측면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백과 흑의 어떤 그 수들이 좀 결정이 돼 있다. 이렇게는 좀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만 보자면, 그러니까 지난번 이제 카루아나가 활용했던 그 이제 세미시 라인에서는 이쓰리를 먼저 하고 그다음 이제 에이쓰리로 가는 거였는데, 여기서 에이쓰리를 먼저 하고요. 그다음 교환됐을 때 보통 이런 구조에서 흑의 씨파이브가 좋은 카운터가 되거든요. 자, 이때 백이 에프쓰리를 하고 이포로 올라가는 경우에 여기서 흑이 지금 디파이브로 맞선, 그러니까 이런 모습과 지금 똑같다라고도 이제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물론 흑이 여기서 디파이브를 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제 올라오는 거 허용하고 디식스 정도까지만 해서 이제 풀어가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자, 근데 이 경기에서는 일단 에프쓰리가 먼저 됐고, 자, 그 다음 비숍 나이트 교환이 되면서 진행이 됐습니다. 자, 흑은 씨파이브까지 밀고 나오면서 이 중앙에서 이제 받아치는 일단 모습이 됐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폰 구조적으로 봤을 때 일단 백 입장에서 기분이 좋은 거 하나는 일단 더블 폰이 생겼고, 일단은 비숍 나이트 교환을 강제시키면서 비숍상이 있는데, 근데 상대가 디파이브를 이미 결정을 했단 말이죠. 자, 그렇다는 건 더블 폰을 일단 해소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하나 있다. 요게 이제 첫 번째로 좋은 건데, 근데 문제는 근데 그 과정에서 백이 에프쓰리를 했단 말이죠. 자, 이거는 자신의 기물 전개를 좀 이제 망치는 일단 부분이 있고, 그다음 당장에 이포를 확보하기도 좀 쉽지 않은 그림이기도 해요. 자, 그래서 이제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이제 하나씩 있는 일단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근데 그리고 이제 기물적으로는 백이 이제 비숍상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비숍이 지파이브 나와서 이 핀에 거는 게 꽤 까다롭기 때문에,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는 어 이제 에이치식스, 지파이브 요 가능성을 좀 열어놔야 돼서, 그러니까 아마 요 캐슬링을 조금 미루고 플레이하는 게 조금 더 일반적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또 얘기할 수 있겠고요. 자, 백은 디파이브를 잡고 올라가는데요. 자, 여기서 나이트로 이 폰을 회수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백에게 이포를 일단 내주긴 하는데, 자, 근데 이제 그 대가로 이제 비숍이 나와서 나이트를 핀에 거는, 그러니까 요 플레이를 일단 방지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체스가 늘 그렇지만 이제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항상 이제 좀 같이 존재하게 됩니다. 자, 나이트가 중앙에 배치가 됐고요. 백이 씨파이브 폰을 잡고 올라갑니다. 자, 이러면 흑도 이제 폰을 잡아내면서 일단 상대 폰 구조가 망가졌으니 일단은 이게 폰을 이제 획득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근데 이거는 함정이죠. 자, 잡는 경우라면 이제 퀸 교환이 강제되면서 이제 캐슬링을 못하고, 일단 비숍이 비투 칸 배치되면서 긴 대각선에서 일단 압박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거는 이제 비숍상이 좀 활약하는 일단 모습이 되기 때문에 일단 별로 일단 좋은 수라고 볼 수 없고요. 자, 퀸이 에이파이브 일단 뭐 그 밖으로 나오면서 이 약점폰 두 개를 일단 공략하는 상황까지 갔어요. 자, 백은 이포로 올라가면서 나이트를 밀어내는데, 어, 지금도 씨쓰리 폰이 함정이죠. 자, 왜냐면 이 잡는 경우 이게 퀸을 같이 때리기 때문에 뭐 비숍 핀에 걸리는 거는 사실 큰 문제가 안 되지만, 이게 퀸에 의해서 핀에 걸리고 나면 문제가 되거든요. 자, 다음 수에 또 이제 비숍이 비투 칸 따라 나오게 되면 다른 대각선까지 네, 공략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그냥 이제 나이트가 뒤로 빠지는 결정이 내려졌고요. 자, 여기서 이제 카루아나가 전략을 보여주는데, 자, 킹이 에프투로 갑니다.
자, 지금 뭐 시간 쓴 거를 봐도 그렇고 이거는 전부 다 준비가 돼 있는 라인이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지난번 그 피로우자가 님조 인디언 디펜스에서 이 비슷하게 이 비숍 나이트 교환을 하고서 이제 풀어갔던 거 경기와도 좀 비-, 비슷한데, 지금 이게 킹을 에프 투 칸에 일단 배치하면서 일단은 기물 전개를 계속 미루고 있거든요. 자, 그럼에도 이제 비숍 대각선들은 전부 다 열려있는 모습이고, 자, 그 다음에 이게 흑이 이 씨 파이브 폰을 아직 회수를 못했기 때문에 이쪽에서 기물 전개하기가 좀 까다로운 측면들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아이디어를 어느 정도 공유하고 일단 경기를 풀어가고 있다. 아, 이렇게 일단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그대로 캐슬링 이어가는 모습인데요. 어, 지금 이게 킹이 노출됐기 때문에 자, 퀸으로 폰을 잡는 것도 방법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 경우라면 퀸 디포가 좀 불편하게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 퀸이 공격받는 한편 지금 이 지 세븐까지도 같이 이제 타격을 받고 있는데, 지금 퀸을 교환하자니 이거는 백이 전략적으로 매우 우위에 서는 자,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폰 구조도 회복이 됐고, 지금 백이 중앙을 가지고 있는데 또 포지션이 또 열려 있어서 지금 비숍상이 또 활약할 수 있는 그림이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전개가 끝나고 나면 semi open B file, 그 다음 C 파일까지도 자, 이거는 어, 이제 백이 조금 더 괜찮게 일단 활동성을 가질 수가 있죠. 자, 지금은 나이트를 배치할 만한 전초기지가 어, 좋은 칸이 없다는 거, 자, 이것부터가 일단 기본적으로 또 문제기도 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당장 폰을 잡지 않았고, 자, 그렇다고 씨 쓰리 폰을 바로 회수하는 것도 전략적으로는 좀 위험하기도 합니다. 자, 왜냐면 폰은 잡긴 했지만 어차피 백은 비숍 전개에서 폰을 지키면 되고, 다음 수에 또 이제 비숍이 디 포 들어가면서 또 이제 퀸을 노리는 자, 플레이까지도 일단 시도해 볼 수 있겠어요. 자, 그 다음 퀸이 이렇게 노출되어 있고 지금 기물 전개가 꼬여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조금 욕심이다. 어, 이렇게는 좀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그대로 이제 캐슬링 하면서 일단 전개를 조금 더 가져가는 모습이고요. 자, 비숍 전개되면서 씨 파이브를 지키니까 자, 나이트가 배치되면서 다시 한번 씨 파이브 폰을 어, 타격을 해줍니다. 자, 결국 얘를 잡아내고 나면은 어, 이렇게 뭐 나이트가 나중에 침투한다거나 또 이런 플레이를 시도해 볼 수도 있거든요. 자, 에이포로 일단 올라갔고요. 나이트가 폰을 잡았을 때, 어, 퀸이 디 식스 칸 들어가면서 나이트를 한번 위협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비 식스가 강요가 되는 모습인데요. 자, 근데 카루아나가 지금 그 증가분만으로 경기를 하고 있고, 사실 그 받은 시간에서 한 삼 초밖에 안 썼어요. 자, 그거는 <laughs> 여기서부터가 전부 다 이제 준비가 돼 있는 자, 수순이었다는 뜻인데, 자, 비숍 비 파이브까지 이제 빠르게 연계를 했습니다. 자, 지금 이 포지션이 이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포지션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흑이 뭐 크게 나쁘다까지는 일단 아니에요. 왜냐면 백의 진영에 폰구조의 약점이 있고, 그 다음에 나이트에게 좋은 전초기지가 하나 있거든요. 자, 그리고 상대 킹도 좀 비교적 노출이 돼 있는 편이기도 하고요. 자, 근데 이제 당장으로서의 문제라면 이 퀸사이드 쪽 기물 전개를 어, 마무리 짓기가 좀 쉽지 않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실 얘들이 나가고 룩이 이제 씨 파일, 디 파일을 잡는 순간부터 자, 이거는 흑이 오히려 주도권을 줄 수 있는 이제 상황이기도 하거든요. 자, 그런데, 어, 여기서 이제 blunder가 나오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 아로니안 입장에서도 이 포지션이 쉽지 않았던 거죠. 자, 비숍이 에이 식스 칸 나가는 자, 이수가 이제 물음표 두 개를 받으면서 일단은 좀 치명적인 실수가 되고 말았어요.
자, 여기서 이제 몇 가지를 좀 이제 살펴보자면, 일단 그 흑이 좀 전개하기가 좀 까다로운 측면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지금 비숍이 전개가 되면서 지금 요 대각선에서 이 두 칸을 좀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죠. 자, 그 다음 또 룩이 안 지켜져 있다는 것도 살짝 이제 불안 요소기도 하고요. 자, 일단 비숍을 비 세븐 칸 이렇게 배치하는 경우라면 이게 디 세븐 칸이 좀 취약해지기 때문에 이게 나이트 전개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자, 그렇다고 나이트가 에이 식스 경유해도 일단 나갈 수 있는 칸들이 별로 없고요. 자, 그렇다면 나이트를 먼저 전개하면은 이제 되지 않을까 싶어도, 근데 이제 나이트가 전개되려면 결국 얘를 또 지켜야 되기 때문에 비숍 전개를 바로 못하고 나이트가 이동하는 경우라면 이게 또 비에이 칸이 이제 커버가 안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들어오면서 또 이제 백이 공략할 수 있는 자, 부분이 생겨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비숍을 먼저 이렇게 전개해서 이제 교환하는 것도 방법이겠으나, 근데 이 경우에 또 이제 백이 노릴 수 있는 측면이 하나가 있어요. 자, 뭐냐면은 이게 그냥 교환되고, 자, 퀸이 폰을 잡으면서 빠져나가면 괜찮겠지만, 근데 이제 비숍을 잡았을 때, 자, 백이 씨 파이브 나이트를 먼저 때리는 요 사이수가 가능합니다. 자, 이러면 체크메이트 위협이 걸렸기 때문에 얘부터 먼저 잡아야겠죠? 자, 근데 이걸 퀸으로 딱 잡고 나면 갑자기 핀에 걸리면서, 자, 이게 백이 폰 구조를 회복하는 동시에 이제 폰을 하나 앞서가는 상황까지 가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까지 보게 되면은, 어, 이거는 흑이 좀 답답하다. 어, 이렇게 좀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컴퓨터 엔진상으로는 여기서 에이 식스를 먼저 하는 게 좋다고 해요. 자, 근데 이게 또 중요한 포인트는 에이 식스가 돼도, 자, 백이 비숍을 그냥 내주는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게 문제죠. 자, 이러면 조금 까다로워집니다. 자, 왜냐면은 비숍이 공짜인데 이걸 잡게 되는 경우 이게 갑자기 에이 파일이 열리면서 뒤에 있는 룩이 타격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퀸을 내주면서 룩 두 개를 잡을 수 있다 그러면 이게 괜찮은 보상을 얻는 듯 보이지만, 근데 지금은 기물 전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나이트를 뺏기면서, 자, 이거는 그대로 망하는 이 상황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가능하긴 한데, 근데 여기서 뭐 컴퓨터 엔진상으로는 에이 식스 해놓고 그 다음에 비숍 전개까지 하고 나서, 자, 그 다음 풀어가는 게 일단 맞다곤 해요. 자, 이러면 룩도 지켜줬고 나이트도 지켜졌으니, 어, 이제는 이제 비숍을 잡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실질적인 위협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백도 이제 비숍을 뺀다거나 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풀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요 이제 불편한 상황에서 결국 이제 비숍 에이 식스가 선택이 됐는데, 자, 근데 이렇게 되고 나면 이게 비숍이 디 세븐 나와서 교환한 것과 또 이제 비슷해지는 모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지금은 또 에이 식스의 요 가능성을 또 그 이제 없애버렸기 때문에, 자, 이거는 그러니까 흑이 좀 안 좋은 버전으로 들어가게 됐다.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 있겠습니다. 자, 결국 비숍 교환이 만들어지고요. 어, 카루아나는 기다렸다는 듯이, 어, 나이트부터 먼저 제거합니다. 자, 이러면 체크메이트 위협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 이 비숍부터 제거를 하게 되고, 자, 일단 퀸이 오면서 이제 핀에 걸고, 어, 백이 이제 폰 up 상황까지 갔어요. 자, 나이트가 디 세븐 나와서 이제 공격했을 때, 자, 여기서도 이제 굉장히 정확하게, 어, 상대 비숍을 먼저 잡죠. 자, 지금 퀸으로 이렇게 비숍을 잡고 이렇게 교환이 된다면 어차피 똑같은 상황이긴 한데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어, 흑이 퀸 교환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 폰 구조가 일단 회복이 안 됐고, 그러니까 약점폰이 하나 드러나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 다음 퀸이 남아있는 경우라면 이런 식으로 킹을 에프 투에 배치하는 게 좋은 전략이 될 수가 없거든요. 뭐 예를 들어 이제 뭐 룩을 쓰려고 하는 경우 갑자기 침투하면서 뭐 킹을 그러니까 노리는 플레이까지도 가능하겠죠. 자, 그러니까 이 퀸 교환을 이렇게 조금 더 영리하게 비숍을 잡으면서 강제를 시켰고, 자, 그리고 이제 폰 구조까지도 일단 회복을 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퀸이 교환되는데, 이러면은 킹은 안전해졌죠? 자, 그 다음 뭐 카운터 플레이 가능성 이런 것들도 이제 걱정을 안 해도 되니까, 그러니까 백이 확실하게 이제 폰이 하나 많은 상황, 자, 그것도 이제 연결된 폰을 갖는 일단 모습이 됐습니다. 자, 나이트 체크 이후에 일단은 이 상대 킹을 노려서 들어가는데요. 자, 나이트 교환되면서 자, 투룩 엔딩으로 들어갔어요. 자, 근데 이거는 어, 백이 확실하게 좀 유리한 엔드게임이다. 어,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몇 가지 포인트가, 일단 백이 통과한 폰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좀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룩의 활동성 면에서도 백이 조금 더 괜찮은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 타겟이 하나 있기도 하고, 그 다음 지금 칠 랭크로의 침투 가능성도 좀 쉬운 편이거든요. 자, 그리고 이게 흑이 또 에프폰을 썼기 때문에 이 측면에서 들어오는 이 칠 랭크 공격을 또 막기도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반면에 백의 킹은 매우 안전한 상태이기도 하고요. 자, 룩이 가서 이제 폰 잡으러 갑니다. 자, 일단은 폰 잡아내면서 칠 랭크 확보했고요. 자, 일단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룩까지도 들어오려고 합니다. 자, 룩이 이제 지 투 한번 노리니까 킹이 따라 붙어주고요. 룩이 가서 이제 다시 킹을 괴롭히려고 하니까, 자, 룩이 올라가면서 자, 칠 랭크 확보합니다. 자, 지금은 이제 폰을 잡을 수 있긴 한데 잡는 순간 그대로 체크메이트죠. 자, 그러니까 일단 자, 룩이 가면서 자, 일단 수비를 하는데, 자, 그러니까 폰이 전진을 시작해버려요. 어, 지금은 백이 칠 랭크도 잡았고, 그 다음 통과한 폰을 앞세워서 이제 풀어갈 수 있다는 이 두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경기를 이제 승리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 폰이 그냥 공짜로 떨어졌다 라고 한다 그러면 흑이 또 버티는 네, 그림이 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혹은 이제 흑이 오히려 이제 룩의 활동성을 가지고서 이 백의 킹을 이제 그 괴롭히면서 반복 체크라든지 이런 거 만들 수 있었다 그러면 또 경기를 네, 지킬 수 있는 상황이기도 했겠죠. 자, 근데 지금 백이 이 두 가지 우위를 전부 다 틀어쥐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수비가 안 된다라고 이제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폰이 벌써 일곱 번째까지 올라갔고요. 자, 여기서 카루아나가 지 포로 이제 상대 카운터 플레이들 전부 다 일단은 묶어놓고 자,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 지금 곧장 룩이 에이에이 칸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교환 요청하면서 승진을, 어, 위협하는 것도 방법인데, 자, 이러면 이제 흑이 노려볼 수 있는 게 이렇게 가서 그러니까 이렇게 반복해서 이제 무승부하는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시도해볼 수도 있거든요. 자, 물론 이 경우에도 이제 지 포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빠져나올 수 있는데, 당장에 지 포를 하게 되면 자, 이거는 이제 흑의 카운터 플레이가 거의 다 사라지는 모습이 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앙파상을 잡는다 그래도 그러니까 다음 수에 이제 뭐 반복 체크라든지, 어, 위협한다 그래도 퀸을 만들게 되면 전부 다 또 이제 수비가 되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 어, 카루아나가 지난번 경기에서도 그렇고 이 님조 인디언 디펜스에서 에이 쓰리로 비숍 나이트 교환 강제하는, 자, 여기서 좀 재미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피로우자도 이제 비슷한 좀 아이디어로 웨슬리 소를 상대로 또, 어, 괜찮은 승리를 거둔 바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이게 확실히 흑이 좀 불편한 측면들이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불편한 상황 속에서 이제 블런더가 나오곤 하는데, 자, 이게 앞서 제가 언급한 것처럼 뭔가 이 패러다임의 변화를 갖고 올 정도의 그러니까 임팩트가 될진 모르겠지만, 근데 앞으로 조금 더 좀 그 연구해 볼 수 있는 영역은 될 것 같다. 자, 이런 이제 생각을 들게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